드디어
뭐 왔다.
이거 뭔데?
보너스 타임입니다. 보너스 타임.
자, 지금부터 별점 한 개가 걸린 보너스 타임이 시작됩니다.
물회래, 물회.
와, 나 진짜 물회. 나 지금 너무 덥잖아요. 지금 나 진짜 물회 딱이야.
좋아, 물회, 물회.
진짜로?
근데 죄송한데요, 신승태 씨 횟집해요.
아, 저희 부모님 물회집 하시는데 예예. 거기서 갖고 온 거 아니잖아요.
오늘은 노래가사 초성 퀴즈입니다.
정답!
정답!
정답! 정답!
문제 주세요.
어?
어? 반복되는 건데? 어? 반복되는 건데? 어? 반복되는 건데?
정답! 정답! 어? 정답! 어? 설운도 사랑의 트위스트. 샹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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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.
와, 대박!
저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. 자, 이쪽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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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으로 가세요. 저쪽으로.
상하이 상하이 상하이.
다음 문제 주세요.
네?
이거 저 너무 어렵다.
힌트 주세요. 요요미 씨.
그 해뜰날.
누구 가수 누구?
갑자기 아유,
정답! 정답!
안소미 씨, 안소미 씨.
정답!
안소미 씨.
조명 바꿔 얘기할 거야. 조명 바꿔. 해뜰날 송대관.
정답입니다.
요미야.
아는 게 없단다.
노력하면은
땡하고 해뜰날.
다음 문제 주세요.
아, 정답!
어머, 뭐 어떻게 알아?
내 나이가 어때서?
누구, 어떤 가수?
예?
가수 이름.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김용임?
오승근 내 나이가 어때서?
아, 맞다! 아, 잠깐만!
내 나이가 어때서?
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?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아, 오스그 선생님 죄송합니다.
축하합니다. 오늘의 우승자는 횟집을 운영하시는 <laughs>
끝났어요?
제가 운영하는 거 아니에요.
신승태 씨입니다. 별점 한 개와 오늘의 상품인 물회를 드립니다.
가져가세요.
오!
부럽군.
솔직히 저는 한 입 주셔야 됩니다. 맛있어요?
야, 여름 다 익었다, 여름
나 진짜 침나.
아, 스트레스 받아.
다 익었다. 이거 한 입 먹으면 여름 날아가지.
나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.
우와, 진짜 맛있어. 근데 이거 나 혼자 사실 먹기는 좀 많긴 많잖아요, 그죠?
내려가고 있어. 네, 많죠. 너무 많은 것 같아요, 진짜 이거는.
네, 그쵸?
근데 그냥 콩으로 먹으려고 그러면 안 되지. 자리하세요.
아, 예.
여러분, 그냥 꽁으로 먹으려고 그러면 안 되죠. 뭐라도 하나 보여줘야죠. 나중에 댄스 배틀 한번 갈까요? 자, 원래 우승자는 솔직히 제가 춤도 춤인데 사실은 제가 좀 얻어먹었잖아요. 예, 우리 은가은 씨.
그래요. 그래요, 그래요.
아, 죄송한데 피디님 노래 아모르 파티가 뭐예요? 아, 댄스곡인데.
한 입에, 아유, 그치, 그치.
아, 우와, 언니. 너무 약올라.